유관순 열사의 서훈이 기존 삼 등급에서 일 등급으로 사실상 격상됐습니다. 하지만 이곳 임청각의 주인인 석주 선생은 여전히 삼 등급인데요. 일 등급으로 격상시켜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어제 임청각을 찾은 이낙연 국무총리가 이에 대해 입을 열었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그렇게 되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정동원 기자입니다.
독립유공자의 서훈은 건국훈장과 건국포장, 대통령 표창으로 서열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 가운데 건국훈장은 다시 오 등급으로 나뉩니다. 대한민국장, 대통령장, 독립장, 애국장, 애족장 순입니다. 독립유공자 총 만 오천백칠십팔 명 가운데 일 등급은 김구, 안창호, 안중근 등 삼십 명, 이 등급은 신채호, 신돌석, 이은찬 등 구십이 명, 삼 등급은 이상룡, 김도현, 김마리아 등 팔백이십일 명이 속해 있습니다. 훈격별로 보훈급여금이 차이가 납니다. 유족이 받을 경우 일에서 삼 등급은 월 이백십구만 천 원, 사 등급 백팔십이만 육천 원, 오 등급 백사십팔만 삼천 원 등입니다. 따라서 삼 등급이 일 등급이 되더라도 보훈급여금은 똑같지만 명예 문제가 걸려 있습니다. 특히 석주 이상룡 선생은 전재산을 바쳐 독립군을 양성한 공로에 비해 서훈 등급이 낮다는 지적이 꾸준히 제기됐습니다. 하지만 현행 상훈법상 훈격을 바꿀 수 없어 재조정이 가능하도록 하는 상훈법 개정안이 국회에 계류 중입니다.
이렇게 개별적인 평가보다는요, 새로운 사실이 발굴됐을 때 재조정을 할 수 있도록 하자.
법률 개정이 아니라도 삼 등급인 유관순 열사에게 정부가 최근 일 등급인 대한민국장을 별도 서훈하는 방법으로 유 열사의 서훈을 사실상 격상한 것처럼 석주 이상룡 선생도 정부의 의지가 있다면 일 등급 격상이 불가능하지만은 않습니다.
조정을 해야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 총리는 다만 유관순 열사 사례는 예외일 뿐 석주를 포함한 다른 독립유공자의 서훈 조정은 법률 개정을 통한 일괄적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동원입니다.